자, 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고, 음, 자, 그럼 일단 얘도 원을 옮기는 것보단 중심의 좌표랑 반지름 알면 되잖아요. 중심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일인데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하면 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하면은 이가 될 거고, y는 x대칭 이동하면 중심이 이, 일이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이 원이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은 구가 되겠죠. 반지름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그럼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원이랑 직선이랑 만나는 두 점을 피큐라고 할 때 피큐 제곱을 구해달라고 그랬죠. 뭐 연립을 해서 좌표를 직접 찾아도 되지만은 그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원의 중심이랑 어쨌든 이, 이만큼의 길이를 찾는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삼으로 고정이 되어 있을 거고요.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주면 중심이 이, 일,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십육, 오분의 대입하면은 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의 절대값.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십, 그러면은 결국에는 길이가 이가 되겠지. 그만큼은 이. 그러면 피타고라스 이용하면은 구 빼기 사 해서 오, 이만큼의 길이는 루트 오. 그럼 여기가 루트 오니까 수직 이 등분 되는 성질 이용해서 여기도 루트 오. 그럼 전체 길이는 이 루트 오가 되는데 이거를 제곱해달라 했으니까 사, 오, 이십 해가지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